붉은 겨울 연방학원 지식해방 전선의 아키이즈미 모미지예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지키기 위해 함께 싸우죠.
붉은 겨울 학원 서기장의 행차다. 영광으로 알도록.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제가 바로 찾아갈게요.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시련이 두렵다면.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대기의 천사가 당신을 찾아왔어요.
산해경 고급중학교 현령문의 문주 류게 키사키다. <laughs> 나의 힘이 필요한가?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